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제가 어제 복음 전하면서 겪은 일을 말씀을 드리겠어요. 대전역 동광장에서 제가 이제 복음을 전하고 있었거든요. 네, 그랬는데 이렇게 보니까 웬 무리가 평소에 못 보던, 네, 무리가 그러니까 똑같은 제복을 입었어. 그 녹색 뭐 조끼 같은 거에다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네, 아주 단체복을 입은 사람, 그 다음에 이제 아주 짙은 곤색으로 해서 단체복을 입고 이제 모자를 썼는데 평소에 못 보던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10명이 넘었어. 예. 그래가지고 이제 어디로 들어가냐 하면은 그 철도청 있잖아요. 기차 코레일 그 철도청. 그쪽으로 들어가는 거죠. 예. 그래서 제가 마음에 저들이 우리 대한민국 사람이 아니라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러니까 복장이 중국 공산당 그 마음이 드는 거죠. 그래서 야, 저희 큰일이구나 이제 이러면서 제가 말씀을 전했어요. 주 예수 你的救世主, 예수님은 그대들의 구세주. 中国共产党去永远火地狱, 중국 공산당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毛泽东去了永远火地狱, 모택동 영원한 불못에 던져졌다. 悔改, 회개하라. 主耶稣你的救世主，主耶稣的宝血永远罪赦免，我去天国，我是义人. 예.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피 흘려가지고 내가 영원한 죄사함 받아서 내가 천국에 간다. 내가 의인 되어서 천국에 간다. 그러니까 회개하라. 이 말씀을 외쳤거든요. 그러니까 늘 이 말씀을 외쳤어요. 그러니까 제가. 왜냐하면은 대전역의 그 동광장, 서광장, 서광장이 정문이고 동광장은 후문이에요. 그래서 이제 서광장이 이제 만약에 10명이 지나간다. 그러면 동광장은 1명 이렇게 지나갈 정도로 이 동광장으로 이제 한 10분의 1 정도가 이제 그쪽으로 빠져나가고, 이제 그렇지만은 또 많은 날은 또 이제 동광장도 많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어떨 때는 서광장에서 전도하고 어떨 때는 동광장에서 전도하고 이래요, 제가. 이렇게 균형을 잡아가지고. 그래서 여태까지 기차역에서 복음을 전했죠. 근데 어제 제가 중국 공산당에 대해서 얘기를 하거든요. 중국 공산당 영원한 불못이라고. 예. 그리고 모택동 영원한 불못에 갔다고. 그게 이제 사람들이 듣고 지나가죠.
네. 어제는 근데 제가 이제 그 제복 입은 무리들 코레일로 들어가는, 그러니까 뭐 아주 깍듯하게 뭐 대접을 받으면서 10명이 좀 넘었어. 제복 입고. 그 이제 권색도 보통 우리가 보는 그 철도청 직원들은요, 사복 입고 다니거든. 다들 그 왜 저기 차림들이 말쑥하고, 그죠? 양복 입고 뭐 요새는 이제 추우니까 오바 코트 해가지고 개인 복장 입고 다니죠. 이렇게 단체복 입고 들어가지 않아요? 근데 이제 어제 한 10명 넘는 사람들이 단체복을 그 시간에, 그때가 오후 4시였거든. 들어갔는데, 아, 느낌이 아주, 그랬더니 웬걸 아니나 다를까 어떤 남자가 나한테 막 오더니 그때부터 막 그냥 나를 막 밀어내는 거죠. 아, 여기서 이런 거 하냐고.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니, 중국 공산당 영원한 불못에 간다고 그러는데 왜 못하게? 당신 공산당이지? 그랬더니 나보고 대뜸 한국말 잘해요. 명찰도 있어. 나보고 네가 공산당이야? 아, 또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뒤집어 씌우길 잘하는지 내가 한 말을 그대로 되발려 주는 거. 여러분들 그 얘네 어떻게 공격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공산당이니까 그렇게 복음 전하는 거 싫어하는 거 아니야? 어? 아니 저기 저 중국 공산당 영원한 불못에가 간다는데 왜 이렇게 싫어해? 공산당이지? 이러면은요 걔네들이 뭐라고 나와요? 네가 공산당이지 이래. 왜냐하면은 거기 사람들이 많았거든. 그러니까 이제 나를 그렇게 뒤집어 씌워가지고 사람들이 오해하게끔 이런 전술을 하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공산당이 불못에 간다는데 왜 못하게 공산당이지? 막 이러면서 그랬더니 막 나를 막 팔로 쫙, 이 남자가 아주 그냥 튼튼하거든. 쫙 벌리면서 막 쫓아내는 거죠. 그래가지고 밀려가지고 저 바깥에까지 나갔어요. 여기 들어오지 마! 그러면서 나를 막 그냥 막 이 완력으로 막 미는 거죠. 그래가지고 제가 사람들 많은 데로 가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사람들이 막 올라가는 그 에스컬레이터를 막 서둘러 올라갔거든요. 막 이렇게 피하면서. 그랬더니 막 나를 막 그냥 막 팔로 이렇게 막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못 가게. 그래서 이제 거기서 사람들이 많이 에스컬레이터로 내려오길래 제가 이제 그런 거죠. 당신 가방 미는 그 바퀴 소리 있잖아요. 엄청나요. 그래가지고 제가 막 마이크를 쓰지 않고 하기 때문에, 왜냐면 마이크 쓰면은 또, 네, 너무 좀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죠? 제 나름대로의 그리고 전략이에요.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제 목소리가 크거든요. 그래서 제 큰 목소리로 이제 외치면 거기 좁은 공간이기 때문에 다 들리거든. 그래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말씀을 전하는데, 어제는 그 가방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좀 목소리가 묻히는 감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그렇지만은 제 목소리를 마음껏 그냥 크게 해가지고, 제가 이제 그 직장 다닐 때 그런 소리를 들었거든. 너무 목소리가 커가지고 기차 화통 삶아 먹는다라는 소리까지 들었어요. 목소리가 개발이 되대. 이제 목을 자꾸 쓰다 보니까, 예, 개발이 돼가지고 막 기차 화통 삶아 먹는다 소리까지 날 정도로 그렇게 목소리가 커졌어요. 그러면서 길거리에서 이제 복음을 전하면서부터는 더 커졌지. 예. 맨목소리로 해야 되니까. 이제 마이크를 쓰더라도. 예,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말씀을 외쳤는데 하여튼 중국 사람들이 뭐 엄청나게 그냥 뭐 나오는 거죠. 이거 이제 회사 퇴근해가지고 이제 가는 거지 뭐. 회사에서 뭐 기숙을 했던지 뭐 아니면 출퇴근을 하든지 뭐 해가지고 금요일인데 더 많은 거지. 그러니까 평소보다 몇 배 더 많은 거죠. 네. 그래서 야, 지금 방송으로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의사의 뭐 80%가 뭐 중국인이다 뭐. 그죠? 그리고 중국 공산당 많이 들어가 있는 거죠. 의사, 약사 뭐 뿐이겠습니까? 그 외 저기죠. 오송이나 오창이나 뭐 회사 많아요. 가면은 뭐 자유경제 무역, 자유경제 무역 지역 해가지고요. 뭐예요 그 얘기가? 그냥 외국인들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말이 외국인이지 중국 공산당들이지. 거기 많이 취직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다국적 기업을 통해 가지고. 또 물론 우리나라도 이제 좌파, 그죠? 좌파가 밀어주는 그런 회사를 거기다 많이 세워가지고 있으면은 중국 공산당 아이들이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래서 그냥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퇴근하는 거지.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을 외치는 가운데서 이게 이렇게 되네요. 네. 중국 공산당 아이들이 그 말씀에 찔끔 하는 걸 느꼈어요. 뭐냐면은 요한복음 3장 16절에 있잖아요. 一切信他的不至灭亡，反得永生. 믿는 자마다, 예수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 멸망이라는 말을 듣는데 마음에 괴로운 거지. 그래서 야, 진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거는 하나님 말씀이구나. 미의 왕, 멸망. 얼마나 무서운 말씀이야, 그죠? 그래서 어제 이제 그 말씀을 공부해 갖고 갔거든. 요한복음 3장 16절. 神爱世人，甚至将他的独生子赐给他们，叫一切信他的，不至灭亡，反得永生。 요한복음 3장 16절. 约翰福音 3장 16절. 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예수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 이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정말 코레일에 들어와 있는 그 중국 공산당 세력 말이죠. 너무 끔찍하다. 네? 그러니까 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대한민국 그 코레일 직원들도요, 모르고 있는 사람도 많고 알면서도 위험하니까 그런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제 워낙에 속이고 하다 보니까 이제 모르는 사람도 있겠고, 그냥 뭐 내가 출근해가지고 그냥 나만 충실하게 하면 된다, 어떤 이런 마음을 가지고 다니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요. 그러나 그 윗선에 그 맨 위에 세력들, 거기에 이제 그 중국 공산당 세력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소수가 그렇게 잡아가는 참 그러한 시스템 너무 끔찍하다 하는 것을 제가 어제 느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어제 2시간 동안에 참 계속해서 中国共产党去永远活的 모택동 칠러永远活的 외쳤죠. 悔改 회개하라. 主耶稣你的救世主. 주 예수가 그대들의 구세주다. 主耶稣死了十字架上因为你的罪. 그대들 죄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셨다. 我众罪都赦免因为主耶稣的宝血永远 내 모든 죄 예수님의 피로 영원히 씻겼네. 我是义人我去天国 의인되어 천국 가네. 그래서 그 말씀을 어제 외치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 공산당 세력들 박살이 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인 이 복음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복음을 받아들여서 의인으로 태어나야 하나님의 영원하신 보호하심을 입고, 그리고 목사들 말이죠. 지금 아유 뭐 어떻게 되겠지 뭐 이러면서 있는 목사들 말이요. 어? 그러니까 제가 목사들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뭐냐면은 거짓교리 믿어가지고 여전히 죄인인 한국의 종교를 장악하는 목사들. 그대들이 복음으로 나오지 않으면 절대로 문제 해결 안 돼요. 복음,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서 내 모든 죄를 단번에 영원히 씻어서 하나님이 나를 영원히 의롭게 하셨다. 이 말씀을 믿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리고 사람들에게 그 복음을 전하고 구원받은 다음에, 구원받기 전에는 그대들조차도 뭐 어떻게 의로워, 그죠? 말이 안 된다 생각하잖아. 그건 구원받지 않은 증거예요, 그것이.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을 절대로, 아니 뭐 죄와 허물로 죽은 자가 뭐 어떻게 죽은 자인데, 어? 목사들이 먼저 살아나야죠. 거듭나야죠. 의인으로 태어나야죠. 예수님 피로 영원한 의인으로 태어나서 정말 그래야 대한민국 사람들을 천국으로 이끌 거 아니에요. 예수님 믿는다 그러면서 여전히 죄인은 영원한 불못인데, 어? 사랑하는 식구들, 부인, 뭐 사랑하는 부모님들 다 불못으로 보내는 거잖아요. 그대들이 거짓교리 믿어가지고 죄인은 천국에 못 간다고요. 이렇게 나라가 어려운데도 말이죠. 뭘 그냥 앞으로 잘 살 거 생각하고 천만의 말씀이요. 대환란 코앞입니다, 지금. 지금 이렇게 시간이 있을 때 마음을 성경 읽을 시간이 있고 지금 마음을 돌이켜야지. 지금이라도. 여러분들이 구원받게 되면은요, 피눈물이 날 것입니다. 그래서 아프리카에 구원받은 목사분이 있어요. 40년을 종교, 그래서 알아주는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그분이 구원을 받고서 이제 복음 전하는 교회를 통해서 구원을 받고서 눈물로 내가 40년 동안 사람들을 영원한 불못에 보냈다 이러면서 말을 못해, 말을 못해. 울면서 구원 간증할 때 울고 뭐 그러면서 말씀을 배우는 그런 분을 제가 영상으로 접했어요. 그것이 여러분들이 그래야 된다고. 예. 예수님이 뭐 원죄만 씻었네, 앞으로 지는 죄는 회개하고 자백해야 씻어지네. 이 가짜 교리 믿어가지고 여전히 죄인인 한국의 종교 목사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그래야 대한민국이 산다. 이 말씀을 전하면서 중국 공산당, 이 공산당 세력, 천주교 세력, 적그리스도, 이 공산당 천주교, 그리고 종북 좌파, 이 세력들을 이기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얻은 영원한 죄사함의 복음밖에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기를 바라면서 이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는 제가 제 홈페이지를 지금, 네, 제 홈페이지예요. 제 홈페이지 Two Witnesses TV. 예, 지금 구독자 수 나오고요. 예, 이 이제 요 표지입니다. 예, 그래서 두 증인 Two Witnesses TV 한 것은 외국 사람들도 검색을 해야 되거든. 그렇기 때문에 Two Witnesses TV 해도 검색이 되고요. 유튜브에. 또 한국말로 두 증인 TV 해도 검색이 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이렇다라는 것을, 네, 구독자가 287명이네요. 동영상 2600개, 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네. 그래서 뭐 성막에 대해서, 요즘에 성막에 대해서, 네, 하다가 이제 또 다시 또 계시록을 또 어제 14장을 했습니다. 네. 많이 하나님이 우리를 두 증인으로 세우셨기 때문에요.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말씀을 어마어마하게 쏟아내 주십니다. 그래서 제가 방송을 날마다 하고 있잖아요. 주체를 못해. 그러니까 나에게 주시는 그 말씀 쏟아내지 않으면 너무 아깝잖아. 그죠? 그래서 날마다 방송하는 거예요. 날마다 방송하고 또 복음 전하는 날은 또 전하러 가고. 네, 네, 감사합니다.